인구 감소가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아무래도 노동 인구의 감소 아닐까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경제 허리인 삼십 대에서 오십 대의 취업자 수가 줄어든다는 통계가 눈에 띕니다. 이것도 정말 인구 감소의 영향인가요?
사실 아직까지는 생산인구의 감소, 그러니까 인구 감소가, 고령화가 생산인구의 감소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현재 생산인구 감소가 있기는 있는데 그거는 아직은 이제 십오 세에서 이십 세 사이의 인구가 많이 감소해서 생산인구가 감소한 거지, 생산 가능 인구 자체가 고령화 때문에 감소하고 그게 이제 실업, 저기 실업자 수, 고용자 수 감소에 영향을 준다라고까지 얘기할 단계는 현재는 아닙니다. 현재 그 고용자 수가 감소한 거는 그보다는 아무래도 경기 침체의 영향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이제 장기적으로는 그 부분도 충분히 이제 나타날 현상입니다. 앞으로 한 오 년, 십 년 후에 지나면은 그 나-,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당장 그 건설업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그 네 명 중 한 명이 이제 그 연세가 많은 분들이 일하신다 그래요. 과거와 달리. 이제 그런 것도 상당히 좀 뭔가 좀 노동시장에 좀 뭐 변화가 있, 있다고 봐야 되지 않나요?
건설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고령화가 되면서 가장 인력이 부족해지는 부분이 역시 이제 단순 노동 중에서도 간병 쪽과 이제 그 건설 노동자 이쪽이 이제 가장 문제가 되고요. 실제로 우리나라보다 이제 고령화가 먼저 진행되고 있는 일본 같은 경우도 가장 인력이 많이 부족한 부분은 간병입니다. 사실 일본은 이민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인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그 외국인 노동자를 허용하는 그 취업 비자를 갖다가 상당히 확대하고 있는데 그, 그것도 가장 큰 원인은 간병입니다. 간병 인력 부족이죠.
건설업도 그런 다양한 영향을 받고 있지만 애초 훨씬 빨리 시작된 게 그 유아산업 쪽 아닙니까? 제과, 우유, 아동복 이런 산업 쪽은 뭐 확 줄어들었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수요량 자체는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래서 요새 보면은 식품회사들, 그러니까 뭐 아주 대표적인 식품회사들도 제가 그분들을 만나봤을 때 하시는 말씀이 오히려 성인용, 특히 시니어, 그러니까 고령자용 음식을 갖다가 굉장히 많이 염두에 두고 있고 따로 사업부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쪽에서는 주로 이제 소량화하고 칼로리가 낮은 쪽, 그다음에 건강에 더 기능성 어떤 제품을 더 추가하는 쪽으로 하면서 양 자체는 어린아이들 과거에 비해서 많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이거를 고가화시키고 고부가가치화시킨다 그러면은 반드시 위기다라고 이렇게 단정하기는 어렵고요.
예, 그래서 수요량 자체가 줄어도 반드시 부가가치에게 준다 이렇게 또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양쪽에 이제 효과가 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단순히 그런 식품 제조뿐만이 아니라 유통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과거처럼 그냥 상품을 갖다가 진열해 두고 파는 것이 아니라 고령, <clears throat> 그 고령층을 대상으로 그들에게 저 구매가 편리하도록 소량도 배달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당히 많은 부분을 변화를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그 인구 변화가 좀 어떻던가요? 뭐 인구 소멸 위기가 있는 데도 있고 또 지방일수록 또 고령층 또 많다는 얘기들도 들리는데 좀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통계청 자료를 보면 아까 조 의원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전체적인 우리나라 인구는 한 삼십일 년의 정점이고요. 그 다음에 감소하는 걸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시도 좀 지방에서 딱 살펴보면은 이런 인구 감소 현상이 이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까지 계속 급격히 감소하다 이제 이천 년대부터는 약간 좀 완만하게 감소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서울이나 부산, 대구 같은 이런 큰 광역시도 지금 현재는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 전라 남북도라든가 경상북도 이런 데는 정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지방 소멸을 어, 걱정할 만큼 인구가 급속히 줄어드는 그런 어, 시도가 되겠습니다.
전국에 뭐 이만 또 채 안 되는 자치단체가 뭐 세 군데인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걸 조금 더 그러니까 시도 단위에서도 그렇고 또 시군구 기초자치단체에서도 보면은 우리나라가 한 천구백칠십 년대 한 삼천오백만에서 이천십오 년에 한 오천만 명으로 인구는 증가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나라가 전국에 이백이십구 개 시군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인구가 증가한 데는 백팔 개 시군구밖에 안 되고 한 백이십 개 정도 되는 시군구에서 인구가 감소한 현상을 보이고 있고요. 또 통계청에서 그 시도 그 장래 추계를 한 걸 봐도 이천십오 년 대비 이천사십오 년 인구를 보면은 경기도나 세종과 같은 이런 일곱 개 시도만 인구가 증가하고 나머지 한 열 개 시도는 인구가 감소하는 걸로 지금 그렇게 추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더욱 문제는 도심으로 도심으로 일반 시군구에서 중간도시, 중간도시도 다시 서울로 이렇게 수도권으로 빨려 들어가는 블랙홀 현상 뭐 이런 게 인구에서 관측이 된다면서, 그렇게 되면 여태까지 국토를 계속 활용하고 개발하던 시대에서는 정책이 달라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인구가 집중하는 데 계속 집중하고 인구가 네. 빠지는 데 계속 빠지는 인구 분포에서 굉장히 양극화 현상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삼 기 신도시를 발표한 것도 결국은 인구가 수도권으로 몰리면서 주택이 부족하고 그로 인해서 어, 새로운 신규 개발을 위해서 그런 신도시들을 개발하게 있는데요. 지방으로 가면 과거에는 어떤 거점 역할을 했던 그런 지방 중소도시에서 요즘에는 축소도시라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축소도시가 되면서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어, 과거에 있던 그런 도심의 공동화 현상, 그 다음에 토지의 좀, 좀 미효율, 그러니까 비효율적으로 이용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이런 현상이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과거와 같은 성장지향적인 그런 계획을 수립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곽에 신규로 개발을 하게 되고, 그런 신규 개발을 하게 되면 도심에 있던 사람들이 다시 그쪽 외곽으로 빠져나가면서 도심도 공동화되고 이런 현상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인구가 감소한다는 걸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같이 그렇게 계속 신규 개발보다는 기존에 있던 어, 토지, 그다음에 미이용이나 저이용됐던 토지들을 더 활용해서 개발하는 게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모두의 자료화면에서 산부인과의 위축 그런 것도 산부인과 폐원 뭐 예, 정말 한때는 그 베이비붐 세대들의 그냥 뭐, 뭐죠?
네.
어, 제일 유명한 병원이었는데 그런 데까지도 폐원 위기가 있다고 하니까요. 이게 확장이 돼서 지금 대학 구조조정이 지금 초미의 관심사죠. 음. 어떻게 보십니까? 이 학교 교육산업.
교육산업, 특히 대학 같은 경우는 구조진행, 구조조정이 반드시 이제 진행이 돼야 될 겁니다.
네.
네,
지금도
부득이,
지금도
진행하고 있죠.
부득이하죠. 예.
예, 예. 이 지금도 사실은 저는 조금 늦은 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당히 많은 대학들이 학생 수가 모자라다 보니까 뭐 외국인 학생을 유치하고 또 실제로 있지도 않은 학생들을 뭐 등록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경우도, 그러니까 교부금을 받기 위해서 그런 식의 이제 좀 약간 편법도 많이 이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한 이, 삼 년 지나고 나면은 이게 짧은 시간 안에 대학 그, 저 대학 진학할 학생 그 풀이 더 빠르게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딱 하나 유리한 거는 자녀를 키우는 학부형들이죠. 확실히 그 경쟁률이 굉장히 떨어지고 그냥 아무 대학이나 가는 게 아니라 뭐 수도권에 있는 대학을 가는 거, 서울 안에 있는 대학을 가는 것도 과거보다는 굉장히 쉬워지게 됩니다. 그, 그 얘기는 거꾸로 보면은 학생을 유치해야 되는 대학은 더 어려워진다는 얘기가 되고요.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학생 모집 자체가 잘 안 되는 대학을 계속해서 정부에서 돈을 들여가면서 교부금을 주면서 유지한다는 거는 전반적으로 그 대학 자체의 존립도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정부 예산 활용 측면에서도 빨리 그쪽은 구조조정을 시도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대학의 구조조정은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또 사실은 초중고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 작년에 보니까 은평구의 어느 초등학교, 그것도 오십 년이 넘은 초등학교가 폐교를 했다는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인구가 지금 한 삼십오만 수준이 깨져버리니까 옛날에는 뭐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한 육십만 이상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도 지금 많이 뭐 남고 있는 현실이 아닌가. 지방 같은 경우는 완전히 또 <laughs> 어린애들 뭐 소리도 없다고 하니까요.
참 어려운 문제인데요. 사실은 이제 학생 수를 생각하면은 당연히 줄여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그 폐교를 뭐 지금보다 더 많이 이제 폐교를 해야 되는 거는 맞는데, 또 그와 관련된 그러면은 뭐 교직원들의 어떤 고용 문제라든지, 그리고 이미 지금도 우리나라의 교사와 학생의 비율이 굉장히 많이 과거에 비해서는, 제가 어렸을 때에 비해서는 많이 개선이 된 상태고요.
인구 감소가 산업에 미치는 영향 제일 먼저 걱정하시는 게 부동산 경기가 앞으로 죽을 거다. 또 일본도 그랬다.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예측 좀 해주십시오. 다들 궁금해하십니다.
그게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요. 그 예측할 수 있었으면 제가 <laughs> 조금 더 잘 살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네. 제가 생각하는 데선 지금도 나타나는 현상 같습니다. 지금도 지방은 미분양이 있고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지만 수도권은 이 아파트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특히 강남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고, 어, 그 아파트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구 분포 자체가 양극화가 되고 있고요. 국토 전체적으로 봐도 그렇고 각 같은 시도 안에서도 인구가 몰린 데가 있고 인구가 감소하는 데가 있고, 또 같은 시군구 안에서도 또 인구가 모이는 지역이 있고 안 모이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인구가 계속 모이는 지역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또 지방 같은 경우 특히 인구 감소가 되는 데는 계속 어려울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이런 인구가 집중하는 지역, 특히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계속 어, 그런 아파트 가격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특히 교육 환경이나 주거 환경이 좋은 지역은 어느 정도 계속 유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아까 그 서울이나 부산이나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좀 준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음.
근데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부동산 영향이 제일 큰 거 아닌가요? 집을 구하, 구하기에는 너무, 어, 그러니까 청년 세대들이 결혼을 해서 집을 얻기는 너무 힘드니까 서울에 살다가 다 결혼을 서울에 할지언정
가격이 너무 높으니까. 예.
예.
뭐 바깥에 나가서 사는.
예, 지금 이렇게 나가는 현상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그런 부분 중에 하나고요.
서울은 많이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전반적으로 주거 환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거기에는 집값도 들어가 있을 거고, 또 외곽에 신규 아파트들이 많이 공급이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서울 시내들은가 시내에는 집가가 비싸기 때문에 새로운 아파트를 공급하기 어려워서 이제 외곽 쪽으로 공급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가격도 비교를 할 것이고요. 또 사람들이 새로운 아파트, 신규 아파트에 살고 싶은 그런 욕망도 있고, 주변 시설에 대한 그런 편의성도 다 고려를 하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자기가 다니는 직장, 그러니까 서울까지 접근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죠. 도로가, 도로망이. 그러므로 해서 계속 어, 수도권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경기도, 경기도에서 그 외곽으로 계속 이렇게 퍼져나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게 바로 이 교통의 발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통근할 수 있는 거리와 또 그다음에 어, 집 가격, 아파트 가격, 주변 환경 모든 거를 고려해서 하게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서울이 굉장히 집값이 비싼 부분도 있고 또 서울까지 접근성이 좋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어, 지방에서 그런 대도시로 직접 이주를 했다면 이제 대도시에서 이제 외곽으로 조금씩 이주가 나가는, 그러면서 어, 대도시 주변으로 이렇게 좀 광역화되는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큰 대도시에서 인구가 준다 하더라도 그것이 수도권 집중 현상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도권 집중은 계속 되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대도, 대도시권으로 수도권이 아니더라도 부산인 부산권.
예, 맞습니다. 예. 예, 부산 자체의 인구는 줄어들지만 인구 변화를 살펴보면 부산이나 뭐 대구나 대전, 대전은 또 말할 것도 없고요. 세종시가 있기 때문에 세종시와 이 주변으로 굉장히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부산도 부산 자체는 줄어들면 그 주변 지역에 굉장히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변 지역으로 이제 인구가 확산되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군구 단위, 작은 단위에서는 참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음, 예.
너무 뭐 인구가 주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 이외에 있는 그런 시군구에서는 굉장히 지금 어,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고령화율도 굉장히 다른 지역에서 높고요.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했다고 그러지만 그런 시군구는 이미 진입해 있고 이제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을 한 곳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고령화율 굉장히 높은 것이 지금 사실입니다.
인구 감소가 아, 산업에, 특히 내수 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는 미치고 있다를 주종으로 말씀하셨지만 우리 조현승 연구위원님은 계속해서 이게 기회일 수도 있고 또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토크투에서 이 부분을 더 자세하게 에, 짚어보기로 하겠습니다.